ABC 법칙을 잘 지키는 사람, 그러한 자세를 갖고 아까 꼭 해야 되는 1대1 만남과 소그룹과 팀미팅과 컨퍼런스, 컨벤션 이곳을 갈 때 당신의 능력은 하나지만 9개를 쉽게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일이 우리가 하는 일입니다. 이런 것을 가리키는 게 이 소그룹 미팅입니다. 소그룹 미팅. 자, 이것을 반복한다. 반복. 반복하기 때문에 최저의 편안한 상태에서 내 자신이 변화가 일어나는 거니까 변화가. 이것이 내가 하는 역할이란 말이죠. 거기에서 우리는 이 팀워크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팀워크. 이 팀워크가 되지 않으면 우리는 이 시너지가 일어나질 않는다는 겁니다. 시너지가. 일을 팀으로 하는 것, 혼자 할 수 없는 것을 팀으로 하면 할 수 있다. 팀. 여러분이 절대 여기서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의 능력으로 그 모든 것을 이룬다 이거 생각하면 절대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팀워크입니다. 팀워크. 우리 사업에 보면 있죠. 어떤 사람 또 그런 사람 꼭 한 사람씩 있어요. 팀이 어디로 이렇게 이동하고 어떤 프로그램을 딱 만들면 꼭 혼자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 혼자. 참 대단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절대 혼자 해가지고 그 팀을 만들어 나갈 수가 없습니다. 팀은 팀으로 성장하는, 팀은 팀으로 성장한다. 그래서 우리는 팀워크가 되는데 팀워크, 그 팀워크를 어디냐? 원초적인 그 단계에서부터 팀워크에 익숙하게끔 내가 리드를 하는 거라 이 말이에요. 사람들에게 천재는 없다. 팀으로 하기 때문에 천재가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훌륭한 그런 능력자로 성장하는 것은 여러분 개인이 그런 능력이 물론 필요도 하겠지만 팀에 함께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쉽게 그러한 능력자로 성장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팀워크를 잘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 팀워크 중요한 게 뭐 시너지가 일어난다. 우리가 이런 우리 팀 미팅한다. 이 팀 미팅을 여러분이 개개인이 집중해서 팀워크를 할 때 여러분이 팀이 잘 성장된다. 그리고 나의 팀을 이 팀에 잘 활용시킨다 이 말이지. 이런 거란 얘기지. 이제. 그래서 팀 미팅, 컨퍼런스, 컨벤션.
이런 거예요. 내가 활용을 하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 컨벤션 같은 것도 이게 활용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정말 뉴스킨을 통해서 꿈과 목표가 있고 내가 팀을 잘 만들어서 완전한 성공을 원한다면 이러한 장이 열릴 때 나는 잘 활용을 해서 내 팀을 성장시켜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내가 할 수 있느냐 못하느냐, 그건 바보 멍치인 거예요. 왜냐? 이 사업의 특징과 이 사업에서 해야 할 일이 이런 거라면 그걸 잘 이해를 해서 그걸 잘 활용해서 나가는 거죠. 시너지를 만들어야 돼. 시너지. 시너지가 일어나지 않으면 나의 능력으로서는 절대 이루기 힘들다. 그래서 내가 네트워크 마케팅을 선택한 것은 이런 시너지입니다. Leveraging. 내가 하나를 했을 때 9개를 덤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시너지가 일어나기 때문에 나는 능력이 없어도 내가 큰 꿈을 꾸고 큰 목표를 잡았을 때 나는 능력이 없어도 그런 시너지 leveraging을 통해서 팀의 능력을 통해서 뉴스킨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것이에요. 이것이 뉴스킨 사업이다 이 말이죠. 이런 그 본질적인 것을 이해를 해야 된다. 이해가 돼야 전국 투어 세미나를 만들어줘도 이걸 감사하게 생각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1대1 만남 소그룹 미팅 내가 해야 되는 건데 전국 투어 세미나 찾아가 가지고 그걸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꿈과 목표가 있다면 내가 무슨 수를 쓰더라도 그거를 잘 활용해서 내 팀이 성장하는 쪽으로 노력을 하는 게 인간 아니겠어요? 그걸 모른다면 그건 짐승이지 동물이지. 이것을 이해하는 거란 말이죠. 이걸. 내가 어떤 프로그램과 환경이 지나가면 내 자신은 성장하는 거라니까. 성장. 성장이 안 되면은 그건 뭐예요? 그건 생각하는 인간이 아니라는 얘기지. 그래서 시너지를 활용을 해야 된다. 자, 네트워크 마케팅. 내 혼자 출발을 하는 겁니다. 내가 하는 역할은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밖에. 여러분의 잘난 능력이 없는 겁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이게 시너지라니까. 시너지. 이 팀워크를 통해서 시너지를 통해서 이게 성장이 되는 거라니까. 이 본질적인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하면 아무리 열심히 하고 시간이 지나더라도 여러분에게는 어떠한 보답이 이루어지질 않는다 이 말이에요.
이런 것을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팀 미팅을 여기서 하지만 여러분의 각자의 시스템을 만들어간다. 각자의 시스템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의 각자의 목표, 꿈, 소득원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한 달에 100만 원짜리 시스템을 만들고 싶다면 100만 원짜리 시스템을 만드는 거고, 1000만 원짜리 시스템을 만들고 싶다면 1000만 원짜리 시스템을 만드는 거고, 또 1억짜리 시스템을 만들고 싶다면 1억짜리 시스템을 만드는 거고, 이런 거예요. 그 시스템이 완성될 때까지, 그 시스템이 완성될 때까지 여러분들은 달려가는 거라. 여러분들 뭐 요즘 아시겠지만 제가 다니는 거 여러분들 보셨죠? 저는 저 미국 이렇게 해서 다니고 그런데 여러분들은 한국에서 여러분들 동네에서 얼마만큼 다니고 있냐고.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봐요. 여러분들 동네에서, 동네 대 동네. 여러분들 사업을 한다 하면서 이 동네에서 얼마나 다니고 있느냐 이 말이야. 그게 인간이야 짐승이야 그게. 내가 정말 이 저 목표를 갖고 말이야. 목표를 갖고 꿈이 있고 거기에 도전하는 사람이라면 그걸 어떻게 생각하냐 어떻게. 고대일을 한번 봤잖아요. 저는 미국 그렇게 다니고 한국 가서 이렇게 다니는데 여러분들은 뉴스킨 사업한다고 하는데 동네죠 동네. 동네도 안 다니고 있는데 거기에서 무슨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냐. 우리는 이 시스템이 만들어질 때까지 가르쳐주는 방법, 모르면 배우는 거예요. 모르면 배우고 지속적으로 이거를 만들어 나가는 거라 이 말이에요. 꾸준히 지속하는 겁니다. 꾸준히 지속. 우리는 잘 될 수도 있고 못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목표와 꿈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속하는 거라고. 지속. 그 지속에 중요한 게 뭐예요? 지속적인 열정입니다. 지속적인 열정. 지속적인 열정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내가 잘난 사람이다 이 말이야. 내가 잘난 사람이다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은 지속적인 열정을 내는 사람이 돼요. 스스로 여러분의 열정을 내는 사람이 돼야 돼. 아, 무엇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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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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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치라고 하는 것밖에 안 된다 이 말이야. 내 스스로 그런 열정을 만들어서 나가는 겁니다. 그럴 때 인간은 처음부터 잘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그 꾸준한 지속적인 열정을 낼 때 나는 거기에서 이 열정도 시너지입니다. 열정도 시너지. 열정도 시너지인 거예요. 이 열정에 이제 계속 시너지가 일어나게 되면 그 열정의 그 폭발성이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폭발성이 일어날 때 여러분들에게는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지속적인 열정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건 뭐 조금 이렇게 하다가 조금 뭐 좀 뒤틀렸다고 해서 그냥 팍 해가지고 그냥 헛소리나 그냥 하고, 그게 인간인 거예요. 그게.
소도 있잖아요. 소도 훈련을 시켜놓으면은 지속적인 능력을 발휘를 한다니까요. 지속적인 열정이에요. 여러분들이 목표와 꿈 달성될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 열정을 키워야 되는데 스스로 나의 열정을 죽여버리는 거야. 그 죽여버리는 게 여러분의 입속에서 나오는 부정적인 얘기란 말이에요. 그 부정적인 얘기가 나올 때는 이 열정이 팍팍 죽어버리는 겁니다. 아니 이걸 살려도 안 될 판인데 이걸 내가 스스로 이걸 죽여버리면 그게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거는 진짜 바보 중에서도 진짜 상바보지. 어떻게 밥은 먹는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에 우리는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 말을 해야 됩니다. 말. 우리는 누군가를 만났을 때 말을 해야 된다. 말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말이야. 말. 여러분들 이 말하는 거를 배워야 되는 겁니다. 말하는 것을. 우리가 뉴스킨 사업자들이 하는 말은 상대방에게 이익이 되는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뉴스킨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나의 이익이 아니라 상대의 이익이 되는 말을 해야 된다. 어떤 말이더라도 상대의 이익이 되는 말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좋은 제품을 설명을 한다. 상대의 이익이 되는 겁니다. 그 좋은 제품을 싸게 사는 방법을 잘 설명하는 것, 그게 상대에게 이익이 되는 말입니다. 이런 것을 내가 잘 이해해서 상대방이 이익이 될 수 있는 말만 하고 다니는 거예요. 나의 이익이 되는 게 아니라 나의 이익은 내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나의 이익은 내 머릿속에 있는 거고 내가 하는 말은 상대의 이익에 대한 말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자고. 여러분에게 다가와서 이익이 되는 말을 하는 사람을 여러분들이 싫어할까 좋아할까?
좋아해요.
근데 왜 여러분들은 상대방이 싫어하는 말을 하느냐 이 말이야. 상대방이 이익이 되는 말. 어떤 말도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는 말. 뉴스킨 사업을 시작한 이 순간 나는 누구에게도 상대방에게 불편한 말을 안 하는 겁니다.
이익이 되는 게 무엇인가를 찾아서 하는 거예요. 그것을 배워가는 게 우리 뉴스킨 사업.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에 미팅에 온 이유는 뭐냐? 상대방에게 어떻게 하면 이익을 줄 수 있는가? 이 말하는 방법을 배우러 오는 거예요. 이것을 반복적으로 배우는 겁니다. 소그룹에 간다든지 팀미팅에 간다든지 컨퍼런스를 간다든지 컨벤션에 간다든지 이게 전부 다 뭐냐? 상대방에게 이익이 되는 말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걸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이 반경이 이게 커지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상대방에게 이익이 되는 말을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럼 그거를 이제 여러분 스스로가 배우려고 하는 열정을 내는 거라 이 말이에요. 말에 타이밍이 있다. 타이밍. 타이밍이 있다. 우리가 여기에서 어떤 말을, 많은 정보들을 듣습니다. 그 정보들을 들었다고 해서 내가 만나는 누군가에게 그냥 막 던졌다고 해서 그 상대방이 받아줄 거야, 안 받아줄 거예요?
안 받아줘요.
안 받아준다 이게. 그 상대방이 받아줄 수 있는 그 타이밍에 그 말을 하는 거라니까. 저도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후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제가 가가지고 막 말을 하잖아요. 옆에 있는 사람이 이제 생각이 난 거야. 생각이 나니까 그냥 툭하게 던져. 그거 그렇게 얘기하면 돼요, 안 돼요, 그게? 그 말의 타이밍이라. 말의 타이밍. 상대방에게 지금 무슨 말을 해야 상대방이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도전을 할 수 있고 또 믿음을 가질 수 있는가. 이런 그 타이밍. 말에는 타이밍이다. 자, 우리 1대1을 만났어요. 말을 잘해야죠. 1대1 만났을 때 말 잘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소그룹입니다. 소그룹. 이걸 리더십이 있어야지. 리더십. 말을 잘하고 어떻게 소그룹을 만들어야 되는가. 이런 그 리더십. 이런 것들을 발전시키고 배워가는 것. 왜 해야 돼요? 내가 꿈이 있고 목표가 있기 때문에 하는 거죠. 안 되면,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거 잘 아셔야 돼요. 내가 1대1 만나는 것 잘 안 되고 소그룹 하는 게 잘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럼 초대를 하는 겁니다. 초대. 초대하는 거예요. 초대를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 내가 해야 하는 역할을 다 해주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않고 저것도 안 하는 건 바보 멍치 아니야? 내가 가가지고 직접 하지도 않고 초대도 않고 그럼 바보 멍치지 뭘 그래.
내가 꿈이 있고 목표가 있고 내가 원하는 게 있다면 둘 중에 하나는 해야죠. 내가 가서 직접 그걸 하든지, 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초대를 하든지. 이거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둘 중에 하나는. 그렇지 않으면 꿈과 목표가 없는 사람이지. 그러면 꿈과 목표가 없기 때문에 내 입에서 불평 불만이 나오면 안 되죠. 그게 생각하는 사람 아닌가? 자, 6월달 이제 우리 뭐가 나왔어요? 뉴톡 쇼핑 서머 프로모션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1대1 소그룹에 가가지고 무슨 얘기를 해야 되겠어요? 이런 얘기를 해야죠. 이런 얘기를 잘 해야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이익이 될 수 있는 것. 잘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잘해야 돼요.
이게 또 나왔어요. 이런 걸 가가지고 상대방이 이익이 되는 말을 잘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이게 상대방에게 이익이 되는 거예요?
잘해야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또 나왔어요. 이게 상대방의 이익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이런 것을 1대1 소그룹을 통해서 어떻게 지속적으로 열정을 내서 지속적으로 가가지고 말을 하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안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꿈과 목표가 없고 뉴스킨 사업을 안 하는 거지. 그러면서 무슨 헛소리를 하고 있어. 회사에서 어떤 말을 하라라고 이걸 다 만들어 주잖아요, 이게. 그러면 1대1로 가가지고 나는 사람들에게 말을 한다. 뉴스킨과 나의 관계는 뭐냐? 뉴스킨과 나의 관계는 동업관계다. 동업관계. 뉴스킨은 뭐냐? 이러한 능력을 가져가지고 이런 것을 만들어 놓는다. 그 다음 나는 뭐냐? 나는 광고를 하고 이 제품이 유통이 될 수 있도록 리드하는 사람이다 이 말이지. 내가 뉴스킨을 만나가지고 꿈을 이루고 목표를 달성한다 그러면은 이런 걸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쉴 새 없이 사람들이 이익이 될 수 있는 방법을 가가지고 알리는 자가 돼야 된다 이 말이지. 이런 거 이게 나오지도 않은 제품, 이제 처음 출시하는 제품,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내일 모레 지금 컨벤션인데 지금 부지런히 이런 거를 알리면서 여기서 생각을 하는데 인간은 왜 생각하지 않느냐, 왜 뉴스킨 사업자들은 이걸 생각을 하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이런 그 프로모션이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무슨 생각을 해요? 이런 프로모션을 가가지고 설명을 하면서 나는 컨벤션으로 초대를 하는 거라고. 초대.
이런 게 없으면 가가지고 말거리가 안 되니까, 이런 게 있으니까 가가지고 말거리를 통해서 말을 하면서 컨벤션으로 초대를 하는데, 거기에서 내 머릿속은 어디? 머릿속은 똑똑해야 된다. 아, 이번 컨벤션에 나는 몇 명을 초대해서 어떤 팀을 만들었을 때 나에게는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가. 이걸 머릿속에서 생각해야 되지. 누군가를 만났을 때는 친절하고 사랑이 있고 배려가 있고 매력적인 사람으로서 열정을 보이고, 내 머릿속에서는 내가 꿈꾸고 목표하는 그 부분을 향해서 one step 하나하나 구슬을 꿰가는 거라. 여기에서 회사에서는 이런 멋진 도구들이 나왔으니까 이 도구는 뭐야? 미끼다 이 말이야. 미끼. 여러분들 낚시를 하려면은 생선에 따라서 미끼를 꿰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에 따라서 이러한 여러 가지 프로모션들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이해가 되게끔 하고 도전할 수 있도록 하고 함께 할 수 있도록 이런 말을 하는 거라. 이런 말을. 내 머릿속에서 안 나오면 뉴스킨에서 주는 이 내용만 말을 잘해도 된다 이 말이에요. 여기에다가 우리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들이 얼마나 지금 좋은 게 많냐고. 좋은 게. 말을 해서 안 통하게 되면 뭘 해야 돼? Demonstration 하게. Demonstration. 여러분들에게 쉽게 이야기해야 되는 이 지금 주방세제, 세탁세제 말 안 하면 그냥 컵에 물 가지고 가서 타서 마셔버리는 거야. 안 그러면 이 뉴컬러 제품 얼굴에 그냥 팍팍 발라. 이게 커버가 되는지 안 되는지 실질적으로 그 demonstration 하는 거잖아요, 이게. 이번에 나온 이 저 TR9이 저도 오늘부터 시작했어요, 이거. 뱃살이 빡빡하게 빠진다 그러니까, 다른 성분하고 이게 다르다 그러니까 먹어보는 거지, 먹어봐. 그러고 이걸 설명을 잘해야 돼. 설명. 이렇게 훌륭한 제품들이 있는데 그냥 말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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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똥. 내가 하는 역할이, 나는 누구냐 이 말이야. 나는 누구냐. 내가 하는 역할이 무엇이냐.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느냐. 이런 거란 말이야. 이런 거. 여기에다가 사람들에게 동기를 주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가 기가 막힌 혁신적인 이런 제품이 나왔는데 글쎄 또 다음에 핑크 칼라 이런 거, 블랙 이런 것도 지금 나온다. 그 다음에 야, 너 알지? 이 지구상에 있는 의학, 현대의학으로 여드름을